발과 종아리의 혁명템 발 마사지기로 집에서 받는 럭셔리. 발끝에서 시작되는 완벽한 휴식의 혁명이라면 해피룸 휴플러스 발 레그 마사지기 HPL-N1을 주목해보세요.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 있어서 다리와 발이 무겁고 지치셨다면 이 마사지기가 그 피로를 말끔히 풀어줄 수 있습니다. 각도 조절과 온열 기능이 있어 개인 맞춤형 마사지를 제공하여 하루의 피로를 말끔히 해소해줍니다. 또한 타이머 설정도 가능하니까 사용 중에도 안심하고 맡길 수 있습니다. 사용자 평가에서도 종아리 부종 문제 해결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해요. 다양한 마사지 모드와 강도 조절 덕분에 다리의 피로가 풀리고 개운해졌다는 의견이 많습니다. 무엇보다 발과 다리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데다 소음 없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만족스럽다는 평가죠. 지금 바로 경험하셔서 당신의 피로를 풀어줄 최고의 선택을 확인해보세요. 종아리부터 발끝까지 피로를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하루가 끝나면 다리가 무겁고 아프진 않으신지요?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. 저 역시 마찬가지였는데 이제는 걱정하지 않게 되었습니다. 닥터웰 종아리 발 다리 공기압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제품은 종아리, 발, 다리를 동시에 편안하게 해주며 온열 기능과 다양한 마사지 방식을 통해 피로 회복에 탁월한 효과를 제공합니다. 사용해보니 하루의 피로가 훨씬 더 쉽게 풀리는 것을 느꼈습니다. 여러분도 한번 체험해보세요. 실제 사용자들은 간단한 조작 버튼과 온열 기능 덕분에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말끔히 풀었다고 합니다. 특히 매일 시원한 발 마사지 케어 덕분에 발바닥과 발등이 효과적으로 시원해졌다고 하네요. 닥터웰로 일상의 피로를 싹 날려보세요. 발끝에서 시작하는 코지마의 품격, 깊는 선택. 발 건강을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 필요하셨죠? 이제 그 고민을 해결할 차례입니다. 바로 코지마 포르테 발마사지기 CMF-640입니다. 코지마 본사에서 직접 제공하는 이 제품은 믿을 수 있는 품질과 뛰어난 성능으로 여러분의 발 건강을 확실히 지원해드립니다. 매일 쌓인 피로를 풀어주는 최상의 선택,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세요. 사용자들은 다양한 기능과 직관적인 조작 덕분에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특히 세련된 디자인과 각도 조절 기능 덕분에 어머님 선물로도 인기 만점이라고 하네요. 여러분의 소중한 발 건강을 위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시고 코지마 포르테와 함께하세요. 든든한 동반자가 되어줄 것입니다.